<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수티비의
무식이네.
나기수입니다. 오늘은 온양 민속 오일장에 우리가 왔습니다. 이곳에 오늘 오일장에 배추 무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알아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우리 함께 가실까요? <laughs> 자, 가시죠. <laughs>
아, 이 알타리가 하나에 삼천 원. 요거는요? 이건 얼마예요? 이것도 삼천 원이요? 어, 같이 삼천 원이네. 무는요? 삼천 원. 야, 이건 다 삼천 원이네. 갓은 얼마예요? 갓도 삼천 원. 대파는 이렇게 큰데 칠천 원이고. 배추가 이건 얼마예요?
이천 원.
아, 이천 원.
그거를 이제
무는요?
무는 천오백 원.
아, 무는 천오백 원.
이게 오천 원, 이게 오천 원. 자, 사십오만 원 나눠요.
네 개 오천 원. 한 단에 얼마예요?
삼천 원이요.
야, 무가 이게 한 단에 삼천 원이에요?
오천 파는데 지금 삼천 원 드려.
와, 무가 엄청 싸다. 이거는 다섯 개에 삼천 원, 다섯 개 묶여 있는 게 삼천 원이네. 와. 요건 얼마예요?
싸게 줄게.
네.
여섯 개.
삼천 원.
이게 맛있는 배쳤어. 내가
이 당, 이거는 청무예요? 이건 얼마예요?
그거요? 사천 원씩 팔았는데 지금 떨어져가지고 세 개 만 원.
아, 야, 이거 엄청 단이 큰데 세 단에 만 원이네.
싸네.
엄청 싸네. 세 단에 만 원.
세 단 만 원 달래.
예, 엄청 싸요. 세일이래요, 세일. 아, 요거는 세 개 이천 원. 요거는 하나에 천 원. 음. 요 갓은 얼마예요?
삼천 원.
어, 갓은 삼천 원. 아, 무 한 단에 오천 원. 요거는요?
이것도 오천 원이요.
어, 요것도 오천 원. 갓은요?
삼천 원이요.
갓은 삼천 원. 달랭이는 얼마예요?
두 단에 오천 원 가져가요.
두 단에 오천 원. 어, 여기는 엄청 싸다. 두 단에 오천 원. 갓은 얼마예요? 한 단에 사천 원이요? 아, 한 단에 삼천 원. 오.
무는 여기 한 단에 얼마예요? 사천 원. 둘, 넷, 여섯. 사천 원이래요, 사천 원. 예, 엄청 싸네. 쪽파는 얼마예요? 오천 원. 음.
이거 쪽파 가져가, 이거 또 그냥 가지고.
쪽파는 이게 오천 원.
그래야 찐다야.
이런, 이런 배추는 얼마예요?
한 다발에 삼천 원 팔, 두 다발에 오천 원.
예. 아, 두 다, 야, 이거 배추 맛있게 생겼는데 두 다발에 오천 원.
맛있지. 이 배추는 얼마씩이요? 두 단에 오천 원. 쌈 싸먹으면 되지.
이거 달랭이는 한 단에 천 원, 아, 사천 원. 무는 한 개에 천 원.
나는
요 무는 한 단에 사천 원. 예, 여기는 쪽파 한 단에 사천 원. 대파가 이렇게 큰 게 오천 원입니다. 아, 여기는 배추를 이래 놓고 파네. 이게 세 포기에 만 원. 이게 세 포기에 만 원씩. 무는 이게 한 단에 얼마예요?
오천 원.
아, 오천 원. 요거는 얼마예요?
오천 원이요?
아, 오천 원. 무가 탄탄하게 맛있게 보이네.
우리 친정엄마한테는 도매신으라고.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요, 사천 원씩.
아, 한 단에,
받던 거 오천 원씩 지금 이제 뭐.
한 단에 오천 원씩 받던 거 사천 원씩. 달랭이가 이건 얼마예요?
오천 원이요.
오천 원. 배추는요?
배추 세 개에 만 원.
아, 여기 세 단에 만 원.
세 개 만 원, 네 개 만 원.
어, 요거는 네 개 만 원. 음. 갓선 이게 얼마예요?
네,
사천 원. 갓선 사천 원. 시 이건 얼마예요? 사천 원.
싼 게 오천 원씩 해요.
예. 무는요?
천 원씩 가져간다.
천 원씩.
무는 사천 원이요.
요거는요?
어?
요것도 사천 원?
아니, 그거는 더 싸야지. 작으니까.
아, 이거는 삼천 원.
네, 삼천 원.
요거는 사천 원.
네.
배추는요?
사천 원.
어, 사천 원. 이거 고추는 얼마예요? 아, 고추가 다 만 원씩이네. 음, 여기도 만 원. 야, 고추가 다 만 원이래. 고추가 이렇게 많은데.
팔천 원짜리도 있어요?
팔천 원짜리도 있어요. 이거 청양은 얼마예요?
팔천 원 이런 거. 그건 청양이고.
이건 얼마예요?
그건 만 오천 원.
아, 청양도 만 오천 원.
응, 이런 건 팔천 원.
요거는 팔천 원.
세 다발 만 원.
아, 세 다발에 만 원. 야, 이게 세 다발에 무 엄청 맛있게 생겼네. 야, 배추도 요런 게 요렇게 나오고. 한, 한 통에 얼마예요? 예? 아, 배추가 요거는 한 통에 이천 원이네. 아, 농사지 갖고 오신 분들이 요거 한 통에 이천 원. 무는요? 아, 이거 배추는 얼마예요?
아홉 개, 아홉 개 이만 원.
아홉 통에 이만 원. 아홉 통에 이만 원. 야, 이거는 아홉 통에 이만 원이에요. 아홉 개요.
일곱 개만 이만 원이네.
무는 얼마예요?
뭐 오천 원.
오천 원. 야, 무도 싸네. 요거는 세 통에 만 원. 통에 만 원이네. 야, 배추가 여기 엄청 싸네. 세 통에 만 원, 네 통에 만 원 그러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온양 온천의 오일장에 우리가 왔습니다. 와서 여기에 어, 배추, 무, 갓, 쪽파 등 많은 시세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고추도 많이 나왔네요. 고추도 많이 나왔는데 팔천 원부터 만 원 있는데 이 고추 색깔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까지 고추를 사지 않으신 분은 여기 앞에 방앗간도 있네요. 그러니까 가까이 계신 분들은 오셔서 이렇게 가루로 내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집을 제가 어, 명함을 가지고 왔으니까 그거 전화번호를 올려놓을 테니까 아직 사지 않으신 분은 그쪽에 주문을 하셔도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너무 어, 모든 이 채소값들이고 뭐고 다 물건이 좀 싸다고 보겠네요. 그러니까 가까이 계신 분들은 오셔서 어, 구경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어, 장수티비의 무식이네가 온양 온천 오일장에 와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